베드로전서 1장 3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고 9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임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함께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저는 요즘 두 아이들로부터 인생을 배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우리 인간이 지닌 연약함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저희 집의 1번과 2번 아이는요, 요즘에 양손에 무언가를 그렇게 쥐고 다니더라고요. 저 양손에 쥐고 있는 걸 놓고 다니면 정말 편할 것 같은데 다치지도 않을 것 같고 본인들이 살아가기에 조금 더 쉬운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오늘 밖에서 아빠가 들고 온 우편물까지도 손에 쥐고 놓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양손에 하나씩이 아니라 양손에 여러 가지를 들고 있다 보니까 넘어져도 방어를 하지 못하고요. 또 혹여라도 손에서 무엇 하나 떨어져 나가게 되면은 자지러지게 울기도 하고요. 아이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내에게 그런 말을 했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꼭 내 마음과 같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 아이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소유욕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손 가득 들고 있는 것을 놓기만 하면 편해지고 상념이 사라질 텐데 그게 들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들고 있는 거예요. 더 의미 있는 행위가 있습니다. 결국 자는 시간까지 양손 가득 들고 있다가요, 잠이 들면 그 모든 것을 놓고 자버려요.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그런 것 아니겠어요? 결국 내가 쥐고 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모르는 게 아닌데도요. 우리는 두 손에 가득 쥔 것, 그것이 설령 나를 넘어지게 하고 나를 다치게 하고 내 인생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놓질 못하는 모습은요, 이내 지금까지 제가 살아왔던 삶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앞으로 여전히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제 삶을 굉장히 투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그런 기도를 멈춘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또 그런 기도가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요. 과거 제 머릿속에 기도에 대한 이미지는 이 마태복음 21장 22절 한 구절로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자는 다 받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 말이죠. 그래서 오직 제 두 손 가득 쥔 이 소유가 더 늘어나고 확장되는 것이 좋은 믿음의 결과라고 생각했고요. 제 기도는 마치 꽉 쥐고 있는 이 두 손 안에 있는 것들을 놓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쥐고 살 수 있는 능력을 달라는 요구에 불과했더라고요. 오늘 본문의 구절을 빌려 말씀드리자면 이런 제가 생각한 믿음의 결국, 그러니까 내 두 손 가득 쥔 이 소유들이 확장되고 늘어나고 더 많은 것을 얻게 되는 이런 제가 생각한 믿음의 결국은요, 믿음 없음의 결국과 별 다를 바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믿음을 가졌다는 내가 바라는 것과 믿음을 갖지 않았다는 다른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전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때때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사도 베드로가 아주 분명한 어조로 밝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당시 1세기 교회는요, 로마 네로 황제의 박해로 인해서 점점 그 신앙을 지키기가 어려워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세기 그리스도인들이 지니고 있었던 믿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지닌 소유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고요. 또 극단적인 경우에는 목숨이 위태로운 경험을 하기도 했었어야 했기 때문인데요. 그런 시기에 신념을 가지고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 누구도 장담하긴 어려울 겁니다. 많은 것을 잃어버려야 한다는 것을 전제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사도 베드로는 분명 마태복음 21장 22절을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그 곁에 있었기 때문에요. 그러나 지금 처참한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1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오늘 말씀 3절을 통해서 산소망이라고 말했고 9절을 통해서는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실은 언젠가 두 손에 쥔 모든 것을 두고서 떠나야 할 우리에게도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일 텐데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때로는 우리가 소원하는 대로 얻는 그 무엇도 중요하지만 한편 우리가 그토록 오랫동안 바라고 바랐던 믿음의 결국이 영혼의 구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것은요, 현재 우리가 갈망하는 것들로부터 벗어나 하나님 나라를 조명하고 바라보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사도 베드로는 8절과 같이 정의 내렸습니다. 8절을 보시면요, 이게 믿음의 결국이고 영혼의 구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 이렇게 기록하죠. 예수를 본 적 없지만 사랑하는 마음, 지금도 보지 못하고 있지만 그 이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이렇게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정의 내리고 있어요. 우리가 간직한 믿음이 결과적으로 향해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베드로는 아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닌 믿음이 여전히 하나님과 상관없이 바랐던 모든 것들을 얻고 소유하고 되찾는 것이 목표라면 우리는 오늘 그 눈을 확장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겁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예수님을 본 적 없지만 사랑하는 마음, 지금도 보지 못하고 있지만 그 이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마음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믿음의 목표, 믿음의 결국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연결입니다. 매일, 매 시간 하나님과 연결되어 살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일 없지만 사랑하게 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마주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 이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이 믿음의 결과, 이 믿음의 결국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을 함께 바라는 일상이 되도록 우리 모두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모인 주님의 백성들에게 은총을 주옵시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울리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우리의 잘못된 일상을 고치며 더욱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상이 되도록 걸음을 옮겨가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꼭 주님이 필요한 순간들을 지나고 있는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을 향한 소망도 끊어지지 않게 도우시며 하나님 나라 향한 갈망과 소망도 결코 놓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매 순간 걸음걸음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걸음이 되게 하시며 바라옵기는 치료와 치유를 통해 함께 예배하는 날을 고대하고 염원하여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수험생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불안한 마음의 연속일지라도 방종에서 찾을 안정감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안정감을 찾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남은 모든 수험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 시간들을 통해 바른 길, 바른 미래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은 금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주님과 연결되는 시간, 더불어 하나님이 이 땅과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몸과 마음, 영혼을 굳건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꿀처럼 달게 받아 삶에서 소화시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